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저 씨앙이에요. 제 영상에서 어떤 분께서 댓글로 요즘, 요즘에 도시락 있나? 라고 댓글 달으셨던 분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도시락 하면은 편의점 이제 밥이랑 반찬이랑 같이 들어있는 그런 도시락이 있을 수도 있고, 마트에 가니까 제가 태어나기 좀 한참 전에 도시락 컵라면이라는 네모난 컵라면 같은데 도시락 컵라면이라는 게 팔았었나 봐요. 근데 그게 지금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제가 태어나기 전에 나온 그 팔도에서 나온 도시락 컵라면, 그게 아직도 파나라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분이 댓글 달으신 걸 보고 제가 이렇게 도시락 컵라면이라는 거를 준비를 했었어요. 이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처음 나왔나 봐요. 여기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도시락 컵라면은 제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 혹시 이제 밀면 아시나요? 밀면 드셔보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말로만 그냥 밀면이라는 게 있다라는 그런 말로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전 밀면이라는 걸 말로는 들어본 적은 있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도 본 적도 실제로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밀면 하면은 아무래도 어디가 여러분들이 유명하다고 많이 알려져 있다고 알고 계시나요? 저는 밀면 하면은 사람들이 말로는 부산이다 부산이다 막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부산, 음, 밀면 먹으러 <laughs> 부산까지 가기에는 좀 <laughs> 너무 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밀면 맛이 또 궁금하기도 하고, 음, 이 근처에 혹시 밀면이라는 거를 파는 데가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팔았으면 음, 좋겠다라는 살짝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밀면을 준비했는데 이거는 그 부산에서 파는 그 비빔 밀면이랑은 맛은 똑같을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부산도 밀면 파는데도 부산 그 식당마다 틀리겠지만 제가 사온 거는 이렇게, 어, 삼양에서 나온 비빔 밀면이라는 거예요. 이런 게 비빔 밀면이라는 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천 원 중반대인가? 어, 천 원 중후반대 해가지고 지에스 이십오 저희 집 후문에 있는 편의점에서 사온 거랍니다. 어, 여러분들께도 혹시나 비빔 밀면도 못 드셔보신 분들이 혹시나 있으실까봐 저도 맛이 궁금해가지고 <laughs> 사와봤답니다. 오늘은 비빔 밀면이랑 도시락 컵라면이랑 또 다른 과자를, 어, 처음 보는 거, 어, 새로 나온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짠! 다 준비를 했어요. 여기 제가 이제 영상으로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삼양에서 만든 비빔 밀면이에요. 이게 비빔 밀면이고, 여기 보시면 국물라면 있거든요. 방금 막 끓여온 국물라면이 있는데 얘는 천구백팔십육 년도 만든 팔도에서 만든 도시락 컵라면이에요. 이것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팔도에서 만든 비빔밀면. 좀 색깔이 빨개가지고 <laughs> 매워 보이긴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저한테는 어, 비빔밀면 좀 매워요. 고춧가루와 물을 넣어 깔끔하고 매콤한 양념장이라고 써있거든요. 음, 감자 전분이 들어가 쫄깃한 면발이래요. 쫄깃하긴 한데 <laughs> 좀 맵네요. <laughs> 근데 여기는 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난 양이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안 늘어난 것 같기도 한 게, 그냥 평소에 먹는 비빔면? 볶음면 같은 봉지라면 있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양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그거에 비하면은. 근데 그 정확하게 와 이거 이십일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거다라고 설명하기는 저한테는 좀 <laughs> 어려운 것 같고, 일반 비빔면이나 볶음면 같은 봉지라면보다는 얘가 좀 더 양이 많다는 생각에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맵, 좀 매콤하긴 한데 그래도 좀 물이 있으면은 그래도 먹을 수 있는 정도? 물론 이건 저의 입맛 기준이지만 맛은 괜찮아요. 그냥 매, 매콤한 비빔라면? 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한테는 조금 매콤한 편이라서요. 음. 대부분 봉지라면보다는 컵라면? 컵라면이 더 비싼가? 아무튼 이거는 좀 제가 생각했던 그 금액보다는 좀 비싼 편이었던 것 같아요. 천 원 중반, 천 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음, 그 정도 때 했거든요. 한 봉지만 사왔는데도. 그러니까는, 음, 가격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있는 편인데 맛은 괜찮아요. 제 입맛으로는. 좀 맵지, 맵긴 하지만요. 음. 음. 평소에 <clears throat> 좀 비빔면? 볶음면? 그런 거 드실 때 물을 쫙 따라내버리니까 아무래도 면이 양이 적은 건지 아니면 국물 때문에 이제 한 봉지만 먹어도 적당히 배부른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약간 비빔라면 같은 경우는 국물이 없어서 그런지 약간 좀 양이 살짝 좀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국물라면 먹었을 때는 괜찮은데 비빔라면 먹었을 때는 살짝, 어, 조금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난 양이라고 써있다 보니까 한 봉지만 먹어도 이렇게 많이 드시고 사람이 아니다 보면 이거는 한 봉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늘어나다 보니까 음, 볶음면 치고는 비빔면 치고는 조금 양이 살짝 많은 것 같아요. 어, 배불러서 못 먹겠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배부르게 알맞게 먹을 정도로 전 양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맵지만 매운 거 못 먹는 저에게도 손이 좀 자주 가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팔도 비빔면은 안 맵고 새콤한 맛이라면은 그 이거는 팔도는 아니고 삼양은 삼양인데 좀 <laughs> 삼양이 대부분 다 매운 것 같아요. 얘는 좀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좀 매콤한 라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끓인 물을 준비했답니다. 음. 그리고 국물 라면인 팔도 도시락 이거 컵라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전 얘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맛이 조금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생긴 거는 그냥 다른 컵라면이랑 특별하게 다를 게 없는 그런 컵라면인 것 같아요. 그냥 작게 작게 쓸려있는 고기가 들어있고 계란 지단대에는 이런 거, 이런 게 들어있고 그냥 당근이 조금 조금 들어있고 파가 조금 들어있는 그냥 그런 라면인 것 같아요. 한번 맛이 어떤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약간 요즘 시대에 나오는 신상 나오는 그런 라면 맛보다는 약간 라면 국물 맛이 음, 그냥 옛날 옛날스러운 그런 컵라면인 것 같아요. 국물 맛도 옛날 옛날 옛날스러운 그런 맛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이 팔도 도시락 라면은 세월이 지나도 언제나 맛있게라고 써있거든요. <laughs> 근데 말 그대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나왔다 보니까 그 옛날스러운 그런 맛이긴 한데, 음, 저는 요즘 시대에 나오는 라면만 먹어봐서 그런 건지 몰라도 그렇게까지 막 되게 자주 먹고 싶다, 자주 생각난다, 너무 맛있다, 뭐 이런 정도까지는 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옛날에 이 시대에 태어나셔가지고 조금 이런 도시락에, 도시락 컵라면에 추억이 있으시고 그때 도, 도시락 컵라면을 좀 맛있게 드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지금 이걸 드셔도 추억의 맛이다, 그래도 자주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이걸 처음 <laughs> 먹어보는 사람으로서 어, 다시는 그렇게 막 잘 사 먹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 팔도의 비빔면은, 팔도 하면 좀 비빔면이 생각나가지고 새콤하고 맛있는 그런 비빔면이라 생각을 해서 얘도 좀 기대를 했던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음, <laughs> 잘 안 사 먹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맛이에요.
음, 음. 맵다 안 맵다로는 얘를 먹어서 그런지 얘도 좀 뜨거워서 그런지 좀 맵게 느껴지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얘를 안 먹고 그냥 얘만 팔도 도시락 컵라면만 얘만 먹었으면은 그렇게 막 맵다 못 먹겠다 할 정도로 맵, 매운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맵지 않은 그냥 평범한 컵라면인데, 어, 국물 맛이 조금 옛날 옛날스러운, 어, <laughs> 그런 맛이에요. 음. 얘는 조금 <laughs> 그래서 남기도록 할게요. 음. 얘는 차라리 얘가 좀 많이 저에겐 좀 맵긴 하지만 그래도 삼양의 비빔 밀면이 저의 입맛에서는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너무 맛있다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매운 걸 잘 못 먹기도 하고 얘는 <laughs> 제 입맛으로는 도시락 컵라면은 별로 맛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저는 얘가 좀 더 나은, 삼양 비빔 밀면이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께도 얘 삼양 비빔 밀면 얘를 좀 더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물론 <clears throat> 팔도 도시락 컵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얼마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있으실 수는 있겠죠. 근데 <laughs> 제 입맛으로는 제 입맛으로는 팔도? 아니 팔도래. 삼양의 비빔밀면이었답니다. 다음으로는 와, 꼬북칩도 이렇게 sweet한 바닐라 맛, sweet 바닐라 맛이 나왔더라고요. 저 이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유튜버 상혁이 오빠가, 어, 이런 거를 드시는 영상은 못 봤지만 아무튼 인스타인가? 어디서 상혁이 오빠를 통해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얼핏 기억이 나가지고 마트에 이게 있길래 사와봤답니다. 얘랑 해태 홈런볼 카스타드 크림 맛이래요. 이 홈런볼이 사십일 주년이 기념인 건지 아니면 해태가 사십일 주년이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이렇게 홈런볼 카스타드 맛이라 해가지고 사십일 주년 기념이라고 하면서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궁금하기도 해서 이 두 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답니다. 한번 얘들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바닐라 맛 꼬북칩, 얘를 한번 먹-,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배를 채우기보다는 얘네들을 배를 채웠으니까 얘네들은 조금만 맛보기만 먹을게요. 음, 음, 진짜 바닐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평소에, 어, 바닐라 맛, 과자든 아이스크림이든 바닐라 맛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얘를, 얘를 추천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얘가 다른 꼬북칩이랑 똑같이 과자가 네 겹이에요, 네 겹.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겹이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씹는 식감도 더 많기도 하고 맛도 바닐라 맛은 처음이라 어색한 건 있어도 맛은 되게 있어요. 괜찮아요. 음. 음.
얘네들 배를 어느 정도 많이 채웠지만 그래도 배는 불러도 어느 정도 손, 손이 가는 음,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평소에 바닐라 맛 그런 과자 자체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그렇게 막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꼬북칩은 대체적으로 콘스프 맛도 그렇고 초코 추러스 맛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제가 이거 꼬북칩은 세 가지 맛을 지금 먹어보는 건데요. 어, 저는 이거 괜찮아요. 그냥 가끔가다 한 번씩, 요즘엔 과자를 그렇게 막 돈 주고 잘 사 먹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영상 때문에 혹시나 새로 나온 신상 맛이 있거나 그러면 그럴 때 사오는 편이지, 그렇게 막 평소에는 과자를 잘 안 사 먹긴 하는데 어, 과자 사 먹고 싶을 때 이거 어쩌다 한 번씩 생각날 것 같은 음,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가격으로는 이거 하나에 천오백 원인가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사온 지는 조금 돼가지고 영수증이라던가 가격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냥 일본 작은 봉지들은 과자 가격 천오백 원 똑같았던 거 기억이 나요. 얘는 홈런볼 카스타드 맛, 커스타드? 어, 커스타드 맛이래, 커스타드. 약간 노랑, 여기 안에 그림 보시면 약간 노랑노랑한 그런 크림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것도 맛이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두둔두둔. 다 꺼냈거든요. 흘리는 거 없이 다 꺼냈는데 어, 조그만 데 들어있어 그런지 양은 몇 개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냥 쉽게 쉽게 금방 개수가 몇 개 있는지 셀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초코맛 홈런볼이랑 개수는 이렇게 비슷하게 들어있는 것 같고 맛 생긴 것도 그냥, 그냥 그런 홈런볼이랑 똑같아요. 한번 얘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라면을 먹고 꼬북칩 바닐라 맛을 먹, 먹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홈런볼이다라는 건 알겠는데 이 안에 있는 그 크림 맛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음, 달달한 초코 맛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얘가 맛없다는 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초코 맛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초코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맛도 괜찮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얘는 막 내버릴 정도로 막 못 먹겠다 싶을 정도로 맛이 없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맛 괜찮거든요, 얘도. 음. 그냥 평소에 과자 중에서 과자를 사서 드실 때 홈런볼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음, 홈런볼 즐겨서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거 홈런볼 이거 커스타드 맛? 음, 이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처음 먹어봤거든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clears throat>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어, <laughs> 먹고 나서 너무 맛이 없는 거, 없어서 내버릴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영상으로도 내버릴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얘는 진짜 괜찮아요. 음. 음.
스윗 바닐라하고 얘하고 고르라고 하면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홈런볼을 좋아해서 그런지 홈런볼 커스터드 맛, 커스터드 크림 맛 얘를 제 입맛에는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바닐라 맛도 맛은 있는데 이거 맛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어, 오리온 거 해태. 음, 저는 오리온 해태를 떠나가지고 오늘은 해태, 홈런볼 얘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제 입맛 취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짠! 다 먹어봤어요. 비빔밀면도 좀 남기기도 한 젓갈 정도 남기기도 하고 어, 얘도 <laughs> 도시락 컵라면도 좀 남기기도 하고 과자도 좀 남겼지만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막 내버릴 정도로 맛이 없었다라는 거는 그렇게 한 가지도 없었던 것 같아요. 다 괜찮았고 도시락 같은 경우는 내버릴 정도는 아닌데 그렇게 막 음, 한 번쯤 그냥 경험 삼아 그냥 먹어본 정도였지 또 사 먹고 싶진 않은 정도지 그렇게 막 얘도 내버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나머지들은 다 괜찮았어요. 비빔밀면도 맵지만 조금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잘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 과자도 꼬북칩 스윗 바닐라 맛도 괜찮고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맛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이 조금 더 <laughs> 취향에, 취향이, 입맛 취향이었답니다. 여러분들께 혹시나 그냥 편의점이나 마트 가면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라면들이고 과자들이니까 혹시나 그냥, 음, 그냥 드시고 싶-, 입이 심심하셔가지고 드시고 싶으신 분들 어? 이거 처음 봤네 라고 하는 것들은 솔직히 그냥 막 덥석 사가지고 먹어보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괜히 샀는데 맛있으면 괜찮지만 맛이 없으면 좀 돈 아깝고 좀 그런 게 있고 후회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냥 제 영상은 참고 정도 해주시면서 편의점이나 마트 가셔서 이런 거 사서 드셔보실 분들은 그냥, 음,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안녕이요. <laughs> 요즘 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이쁜 꽃 많이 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